안녕하세요, 2학년 여러분. 요즘 바깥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우리 수업하기 전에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상용 로그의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로그에 대해서 학습했는데요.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지수는 중학교 때 학습을 해서 고등학교에 와서 확장을 하기 때문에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받아들이기가 조금 수월했다면 로그는 고등학교에 와서 처음 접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혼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에 대한 성질이나 혹은 밑변환 공식 등을 명확하게 정리해 두어야 뒤에 나오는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도 학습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로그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아, 로그의 뜻이 무엇이었지? 또 로그의 기본 성질에는 뭐가 있었지? 라고 한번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개요를 작성해보고 이제 그 다음 새로운 내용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학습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상용 로그로 들어갈게요. 앞에서 로그를 했었는데 앞에 상용이라는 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상용은 국어사전에서 일상적으로 늘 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일상적으로 늘 쓰는 걸 우리 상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상에서 수를 세거나 혹은 돈을 계산할 때 우리는 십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에게는 17개월 된 조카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조카는 타요버스를 매우 좋아하는데요. 타요버스 인터넷가를 알아봤더니 4,680원이더군요. 그러면 이 4,680이라는 숫자는 4 곱하기 1000, 그 다음에 6 곱하기 100, 그리고 8 곱하기 10, 그리고 0 곱하기, 그렇죠, 1.
이와 같이 풀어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 1000은 10의 몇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렇죠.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100은 10의 제곱. 그 다음에 이때 10은 10의 그렇죠. 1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겠죠. 그 다음에 0 곱하기 1은 10의 몇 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앞에서 했던 10의 제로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겠죠. 그럼 결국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수는 10의 거듭제곱으로 자릿수를 나타내는 바로 우리 십진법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용 로그라는 거는 특별하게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우리는 상용 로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의 세제곱은 좀 전에 1000과 같았죠? 그러면 이 관계를 로그의 표현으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지수 3은요. 로그 얼마에? 그렇죠. 밑 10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1000과 같습니다. 입니다. 그 다음에 10의 제곱은 100과 같죠? 그럼 이것도 지수 2는요. 로그 10의 100과 같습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우변에 있는 로그 10의 1000을 바로 1000의 상용 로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로그 10의 100은? 그렇죠. 100의 상용 로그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밑이 10인 로그이기 때문에 이거를 상용 로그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특별히 밑이 10일 때는 10을 생략하기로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생략해서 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로그 1000, 로그 100이라고 적혀 있다면 아, 밑이 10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은 이미 여기에 10을 이미지로 그려 넣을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었나요? 자, 다시 상용 로그는 무엇을 밑으로 하는 로그이다? 그렇죠. 밑을 10으로 하는 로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 1번으로 가볼게요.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1번, 2번, 3번을 보면 알지만 밑이 없죠. 하지만 없는 게 아니다. 밑이 얼마이다? 그렇죠. 여기 10이 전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여러분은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자, 로그 지금 만이죠. 만은 10의 몇 제곱? 그렇죠? 4제곱. 그러면 4는 로그 맨 앞으로 나가서 4. 그 다음에 로그 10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자, 여러분 로그 10의 10입니다. 이게 얼만가요? 그렇죠. 1이죠. 그러면 4 곱하기 1이니까 답은 네, 4가 되는 겁니다. 자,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로그 10은 여러분 여기에 10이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1입니다. 그래서 로그 10은 1이다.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 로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안에 있는 100부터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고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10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로그에 자, 세제곱근 루트 10의 제곱은 10의 몇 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3분의 2제곱. 잘했어요. 그러면 3분의 2가 식의 맨 앞으로 가서 3분의 2가 되고 여러분 로그 10이 얼마라고요? 1이죠. 그럼 그대로 3분의 2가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3번으로 갈게요. 로그. 자, 여기도 마찬가지 100부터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로그 10에 여러분 여기는 또 지수에 얼마라고 써야 될까요? 마이너스 2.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로그 맨 앞으로 가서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로그 10은 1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다. 자, 그러면 1번, 2번, 3번 모두 상용 로그예요. 그리고 그 상용 로그 값을 간단하게 나타내는데 이때 앞에서 학습한 지수를 나타내는 것들 있죠. 뭐 세제곱근 10의 제곱을 3분의 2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10의 제곱분의 1이라는 이 분수 표현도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는 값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지수에 대한 학습이 탄탄하게 이루어져야 로그에 와서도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되었나요? 자, 그러면 문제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하시오. 교과서의 188쪽에서 189쪽을 참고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아, 우리 교과서에 보면은 자, 상용 로그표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로그, 여기에서 설명을 할게요. 로그 1은 얼마죠, 여러분? 0입니다. 그렇죠? 10의 제로제곱이 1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로그 10은 얼마가 되죠? 방금 전에 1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로그 10이 1이 된다는 이 기준값 바로 앞에 로그 9.99 이 값, 그 다음에 여기 시작되는 로그 1을 로그 1.00이라 두고서는 로그 1.00부터 로그 9.99까지 이 사이에 있는 모든 로그 A라고 나타낼까요? A. 당연히 이때 A는 이처럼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나타낸 수들이에요. 선생님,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1.00과 9.99 사이에 있는 어떠한 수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로그 2.85라고 할게요. 그러면 2.85는 1.00보다는 크고 9.99보다는 작은 수 맞죠? 그러면 이 로그 2.85에 대한 값을 우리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과서 188쪽과 189쪽 한번 펼쳐볼까요? 자, 펼쳐봅시다. 자, 그러면 이처럼 교과서에 상용 로그표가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읽나요? 지금부터 제 선생님 설명을 할게요. 여기 왼쪽 첫 번째 열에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해당하는 값들을 읽어주면 돼요. 아까 2.85였죠? 그러면 여기 첫째 자리까지 읽은 2.8을 찾습니다. 그래서 2.8이면은 쭉 내려와서 아, 선생님 여기 2.8이 있어요. 2.8 찾으셨나요? 네. 그 다음에 이 가장 상단에 0, 1, 2, 3부터 해서 9까지 이 숫자들은 소수 둘째 자리에 해당하는 값들이에요. 그러면 좀 전에 2.85였으면은 소수 둘째 자리에 5가 있었죠. 그래서 한 화면에 들어오네요. 다행히. 그러면은 2.8 찾고, 그러면 여기 값은 2.80에 해당하는 값이에요. 로그 2.80. 그 다음 여기는 로그 2.81. 그 다음 여기는 로그 2.82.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로그 2.85는 여기 5에 해당하는 값을 읽어주면 돼요. 그러면 0.4548 맞나요? 네, 0.4548. 그래서 이 값이 0.4548이구나 라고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관계가 성립한다는 말은 10에, 그렇죠? 여기 10이 생략돼 있으니 10에 0.4548의 제곱이 2.85와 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와, 도대체 이걸 누가 계산한 걸까요? 로그는 이 상용 로그표는 천문학자이자 수학자인 브리그스라는 사람이 표를 완성했다고 해요. 천문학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단위의 수들을 우리가 다루게 되겠죠. 지구에서 저 별까지의 거리. 그렇죠? 광년이라는 말도 들어봤을 거예요. 빛의 속도로 거리를 나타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수들을 천문학자는 다루어야 하는데 그 수들을 좀 다루기 쉬운 형태로 달리 표현해서 한번 이제 천문학적인 수들을 다루어 보자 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로그이기도 해요. 그러면은 이처럼 상용 로그표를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으면 됩니다. 방금 2.85 읽었었죠? 그러면 3.24 읽어볼까요? 그러면 3.2가 왼쪽에서 이렇게 읽어가면 돼요. 3.2가 어디에 있나? 아, 여기 있네요. 3.2. 그렇죠? 그러면 4니까 그러면 바로 이렇게 와서 여기 네 번째. 그렇죠? 이 위쪽에 잠시만요. 조정을 할게요. 3. 아까 24였죠? 3.24. 그러면은 여기 3.2가 있고 4가 되면 여기 이렇게 찾으면 돼요. 그러면 0.5105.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와서 0.5105와 같구나 라고 해서 찾으면 됩니다.
선생님은 로그 6.00은요? 그러면 오른쪽 페이지에 넘어가면 벌써 6이 나오죠? 그러면은 6.0까지 읽고 소수 둘째 자리도 숫자가 0이니까 이거 바로 읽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0.7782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0. 로그 7.50. 그러면은 7.5를 읽고 여기에 7.5를 읽고 그 다음에 제로 바로 요 첫 번째 칸 읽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0.8751이 되는 거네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여러분 이 표를 보면 알지만 결국 가장 작은 1.00, 즉 로그 1인 0부터 출발해서 그렇죠? 0.0, 1.01, 1.02, 1.03부터 해서 어디까지냐면 바로 9.90, 9.91, 9.99까지를 이 로그표 안에다가 다 계산해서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용 로그표에는 바로 로그 1.00부터 해서 로그 9.99까지 이 사이에 로그 2.58이든 로그 3.24이든 이와 같은 값들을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3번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로그 258. 가까이 화면을 조정하겠습니다. 자, 로그 258이 주어져 있죠. 258이요? 258은 그 표 안에 없죠. 그 표 안에 258이라는 수는 없는데 어떻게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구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258을 그 범위 안에 있는 수로 만들어서 구해내기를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네, 로그인데 258에다가 점 하나만 어디에다 잘 찍어두면 이 258이라는 수는 1.00과 9.99 사이에 속하는 숫자로 바꿔낼 수 있겠죠. 어디에다가 소수점을 찍으면 될까요?
그렇죠. 2.58이라면 이 범위 안에 있는 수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2.58이 아니라 로그 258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값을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 곱하기 얼마가 돼야 될까요? 네, 100이 돼야 되겠죠. 2.58 곱하기 100을 해야 258이 되니까요. 그러면 로그 2.58 그 다음에 곱하기 100은 10의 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로그의 기본 성질을 적용시켜야 되겠죠? 로그 2.58 다음에 로그 10의 제곱이라고 나타내면 연산자는 뭘로 바뀌나요? 그렇죠. 덧셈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로그 2.58은 바로 여기 안에 상용 로그표에 존재하는 값이 되겠죠. 네, 우리 좀 전에 로그 2.58을 찾아보면 로그 2.58이 0.4116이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로그 10의 제곱은 여기 지수 2가 로그 맨 앞자리로 가서 2가 될 것이고 그대로 2. 그렇죠? 그러면 이대로 둬도 괜찮고요. 아니면 덧셈을 해서 2.4116이다 라고 답을 내도 됩니다. 되었나요? 네. 258은 로그표 안에 없지만 우리가 주어진 수를 잘 변형만 한다면은 쉽게 구해낼 수가 있었다. 그 다음에 또 3번으로 해볼까요? 3번. 3번은 0.258이죠. 0.258이면은 분명히 이 범위 안에 속하는 수가 아니죠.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속하도록 만들 것 같으면은 로그 어떻게 돼야 되죠? 그렇죠. 2.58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곱하기인데 원래대로 지금 2.58이면 여기에 내가 점을 옮기게 된 건데 원래는 여기에 있게 되죠. 소수점이. 그러면은 소수점이 앞으로 가면서 수가 더 작아졌죠. 맞아요? 그러면 점을 한 칸 앞으로 옮기면서 수가 작아졌기 때문에 10분의 1을 한 결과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2.58 곱하기 0.1을 한 셈이니까 0.1은 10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선생님 바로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로그 2.58 다음에 곱하기 10분의 1은 10의 몇 제곱이죠? 네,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리고 그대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게 되면 로그 2.58 플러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 그러면 아까 0.4116이었죠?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또다시 로그 맨 앞에 나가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두 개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1 그러면 1에다가 0.4116을 할까요? 우선 마이너스 1이 큰 수니까 마이너스 붙여두고요. 두 개의 차이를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4, 여기는 8, 그 다음 여기도 8, 여기는 5가 되겠네요. 그래서 0.5884. 즉 이렇게 두 개 더해서 1이 되는지만 마지막 점검하면 되겠죠. 0, 0, 0, 맞네요. 그러면 값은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4번 확인만 할게요. 로그에다가 여기도 마찬가지. 소수점이 여기 2.58에서 기준으로 출발해야 우리 이 범위 안에 있는 로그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2.58 곱하기, 자, 그러면 여기 있던 소수가 원래 자리로 돌려질 것 같으면 앞으로 하나, 둘, 셋. 그렇죠. 앞으로 세 칸 가면서 수가 작아졌죠. 그러면 1000분의 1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로그 2.58 곱하기 10의 몇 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그러면 이제 선생님 바로 갈게요. 로그 2.58은 0.4116이 될 거고 플러스 또 이 부분은 마이너스 3으로 나올 거니까 맞아요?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2.5884가 되겠다 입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리고 2번은 여러분 남아있는 거 마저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두 가지에 대해서 했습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상용 로그 뜻이 뭔가.
밑이 얼마라고요? 10인 로그가 상용 로그이다. 자, 두 번째, 우리 상용 로그 표를 읽을 수 있어야 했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로그 아까 2.58 해볼까요? 2.58 이와 같이 읽으려면 2.5를 좌측에서 먼저 읽은 다음에 8을 위쪽에 상단에서 그 읽었던 숫자 8과의 교차되는 값을 읽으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출제가 되죠. 로그에 258을 로그표를 이용해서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258이라는 값은 표에 없어요. 하지만 2.58로 곱하기 100으로 바꿔서 이와 같이 바꿔서 우리는 값을 구해낼 수가 있다입니다. 여기까지 되었나요? 2학년 여러분, 수학을 학습하다가 잘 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가까운 친구에게 질문하기도 하고 때로는 선생님께 질문해도 돼요. 선생님은 늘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함께할 사람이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학년 여러분, 안녕!